자, 미스터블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미스터블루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나서 큰 폭의 주가 하락은 없지만 박스 흐름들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최근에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이 이슈로 인해서 최근 신규 투자 수요도 굉장히 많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일단 제가 팩트만 가지고 첫 번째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게 되면은, 자, 첫 번째로는 일단 앞쪽에 들어왔던 이 의도적인 거래대금들의 매집 물량들이 현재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결국 지금의 대금들 자체는 무의미하게 계속해서 조정을 준다거나 보합으로 쉬어가는 모습들을 연출을 시키면서 일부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여전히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모멘텀 자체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추가적인 이슈가 여전히 플레이로 남아있다라는 소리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굳이 매도를 고민할 자리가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일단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가 지금 자회사가 대규모로 또 신작 게임의 사전 예약이 지금 이백만을 돌파를 한 상황이에요. 거기에 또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모멘텀까지 붙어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 자회사 블루포션 게임즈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인 이 에오스 블랙이 이번에 사전 예약자가 이백만 명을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백만이라는 수요 자체에도 굉장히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부분이지만 더 중요한 부분들은 자체 기술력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결국 일회성 비용 자체가 들어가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 자회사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톡톡하게 볼 수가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 반대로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지금 계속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결국 이 모멘텀 자체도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시기라는 겁니다. 자, 그럼 거기에 맞물려서 자회사의 시너지와 그리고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모멘텀까지 붙어있는 시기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적인 부분들이 더 많다라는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그에 따른 근거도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입니다. 자, 주가가 단기간에 상승 퍼포먼스로 보여준 이런 구간에서 보시면 대금들 수요가 굉장히 위로 크게 증가를 해줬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박스로 쉬어가는 구간들 보시면 대금 수요가 완전 바닥을 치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에는 주포의 물량 자체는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거고, 실질적으로 무의미한 물량들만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미스터블루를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인데, 자, 누가 봐도 여전히 들어와 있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지금 자리에서도 매집이 촘촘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간혹 딱 생각을 하는 것은, 아, 그럼 미스터블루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잡아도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들 하실 수 있겠죠. 물론 지금 자리도 좋기는 하지만 이 주식 투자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시그널이라는 이 조건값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종목들 뭐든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최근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티에스 트릴리온을 추천을 도와드렸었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현재 보시는 종목이 티에스 트릴리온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언제? 오월 이십팔일 오후 한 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 신호가 떠있는 구간 오월 이십팔일 정확하게 날짜 확인까지 여러분들한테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공략주 추천해가지고요. 종목 티에스 트릴리온 매수가 삼백삼십이 원 부근, 목표가 사백사십오 원 이상, 손절가 삼백이십팔 원으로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발신번호 보시면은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고요. 사백팔십오 분이 저번 주 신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화요일 날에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때가 이제 오월 이십팔일이에요. 자, 티에스 트릴리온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를 한다라는 그 이슈가 부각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또 엄청난 장대 양봉을 이뤄낸 상태입니다. 자, 워낙 주가가 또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 고가 기준부터 쭉 그어서 보게 되면 자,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자, 고점 기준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자, 정확하게 이 라인에서 돌파가 나와주려는 모습들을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뒀다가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략주로 제가 추천을 도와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 특히 저한테 신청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주소록에 전부 다 저장을 해가지고요. 항상 매주마다 한 종목씩은 꼭 관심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아니면 또 믿음이 없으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좋은 종목만을 선별을 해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거나 안 믿거나 주신 분들은 분명하게 후회를 안 하실 거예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면 되시고, 자, 지금 내가 남은 돈, 특히 종잣돈으로 정말 수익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매번 매수만 하게 되면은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지체 없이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나 해당 발신번호 옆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일만 여러분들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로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자, 첫 번째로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일단 네이버 웹툰의 나스닥 상장 모멘텀 여전히 살아있다 말씀해드렸고, 그리고 블루포션 게임즈 즉 자회사의 에오스 블랙이 현재 사전 예약자가 이백만 명을 넘어섰다라는 거, 이게 결국에는 자체 기술력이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세 번째는 또 거래대금들이 들어온 규모 대비해서 지금 쉬어가는 모습들에서 전혀 나가는 물량들이 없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굳이 매도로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할 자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추가적인 대응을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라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도 제 각각 평단도 다르실 거고 그에 따른 비중도 다들 다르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분들, 내가 어떻게 지금 대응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여러분들 연락드려가지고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을 전부 다 체크를 해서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은 되겠습니다.